안녕하세요, 준학입니다. 올해는 장이 굉장히 좋았어요. 저도 미장에서 특히 또 그 국장에서 꽤 수익을 거뒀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일부는 제가 수익 실현을 했고 일부는 계속 이제 가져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올해 경험했던 종목들 중에 이 티큐큐큐랑 그 다음에 쏙슬, 티큐큐큐 말고 쏙슬을 제가 했었어요. 근데 굉장히 화끈한 수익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이 종목들이 어떤 것이냐면, 티큐큐큐라는 종목은 미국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이티에프인데 얘가 미국 나스닥 백을 세 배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이에요. 이게 큐큐큐고 얘가 티큐큐큐라고 이제 세 배를 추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는 그 상승할 때 그 폭의 세 배를 추종하는 거예요. 가져온다는 소리죠. 근데 한국에는 이런 상품이 없어요. 이 세 배짜리 상품이. 그 한국이 아니라 제가 미장에 관심을 이제 가지게 된 결정적 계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레버리지 상품들 때문이거든요. 한국과 달리 미장에는 되게 다양한 레버리지 상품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티큐큐큐 하고 그 다음에 쏙슬이란 게 있습니다. 쏙슬. 이겁니다. 바로 에스오엑스엘이라고 그러는데 쏙슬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사람들이. 이 쏙슬이 있어요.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게 보는 레버리지 상품 중에 이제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대단한 이유가 레버리지를 세 배나 쓴다는 거거든요. 세 배. 여기 보면 적혀 있죠. 미국 반도체 삼 엑스 이티에프. 예, 세 배 레버리지라는 소리입니다. 한국에는 이런 세 배짜리 상품은 없어요. 고작해야 이제 한국은 두 배짜리 정도가 전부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 이 레버리지란 말이 붙어 있잖아요. 이게 바로 두 배짜리 상품이란 소리예요. 근데 여기 미국장에는 이런 세 배짜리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한국 시장도, 이거는 이제 한국에 있는 이티에프들을 좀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은 건데, 한국에도 어, 더 이제 금융시장이 활성화돼서 이런 세 배짜리 이런 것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게 레버리지라는 뜻이 이제 대출을 뜻하거든요. 근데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는 거는 위험하잖아요, 사실. 근데 대, 다만 또 장점이 뭐냐면 수익이 날 때는 그만큼 또 크게 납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주식 투자가들이 대출을 이용해요. 그래서 이제 투자를 잘못하면 손해를 크게 보기도 하죠.
그런데 대출을 한다는 것 자체는 사실 좀 어, 단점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대출을 하게 되면 이자를 계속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버티거나 하는 게 좀 힘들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돈이 나가니까. 이제 그런 이자가 나간다는 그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대출을 할 정도인데, 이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 상품들 자체가 그냥 레버리지 상품이라고 돼 있어서 대출이 뭐 피, 대출해서 이런 상품에 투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상품 자체가 지수의 세 배를 추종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출이 이미 껴있단 소리예요. 그런 원리란 소리예요. 그래서 이 레버리지 상품 때문에 이 이자를 내지 않고도 레버리지를 쓸 수 있는 이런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대출 받으려면 또 사실 불편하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신용이 안 되면 어, 대출 못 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상품들은 그런 거랑 상관이 없거든요. 파생 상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레버리지 때문에 두 배, 세 배로 투자금이 들어가는 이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좋은 종목들입니다. 제 기준에서는. 특히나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티큐큐큐랑 그 다음에 쏙슬이라고 부르는 거, 얘네들은 세 배짜리 레버리지 상품이라서 수익이 날 때는 세 배로 나고 손실이 날 때는 또 세 배로 손실이 나요. 그래서 이 등락폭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때문에 이 상품들은 이제 아주 고수익을 추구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다만 반대로 실패하게 되면 매우 위험한 고위험적인 상품이기도 하죠. 물론 잘하면 됩니다, 그냥. 근데 저처럼 이제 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제가 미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올해 쏙슬, 티큐큐큐는 안 해봤고 쏙슬이란 걸 이제 경험을 해봤어요. 제가 요거 해보니까 이 구간에서 이제 수익을 냈는데 상당히 재미를 좀 봤습니다. 뭐 큰 수익은 못 봤지만 어쨌든 재미를 꽤 봤어요. 저한테는 이제 첫 경험이었는데요. 제가 해보고 이제 알게 된 거는 이게 실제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수익이 더 크게 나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 세 배짜리잖아요. 세 배짜리. 근데 얘네들도 올라갈 때 복리로 올라가기 때문에 실제로 한 배짜리가 추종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이 나더라라는 거죠. 한번 볼까요? 이 그래프를. 보세요. 예를 들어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구간에서 한 배짜리, 그러니까 반도체 이티에프 한 배짜리를 한번 보면 대략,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최저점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났네요. 오십 퍼센트 좀 넘게 났다. 하여튼 좀 그 정도 났어요. 근데 이 세 배짜리는 얼마나 났냐면, 어, 칠이니까 이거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네 배가 났어요. 네 배. 네 배. 엄청나죠, 여러분. 이 기간이 한 두세 달 되거든요. 두세 달 만에 여러분 네 배가 된 거예요. 와, 진짜 엄청납니다. 이게 얘는 한 배짜리는 지금 보면 대략, 어, 대략 한, 음, 육십 퍼센트 정도. 예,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이 안 났어요. 오십 퍼센트, 오십 또는 육십 정도밖에 수익이 안 났어요. 오십 넘네. 육십이네, 육십. 대략 한 육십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비교가 안 되잖아요. 육십 퍼센트 대 이건 사백 퍼센트입니다. 사백 퍼센트 무려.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실제 세 배가 아니잖아요. 육십 퍼센트 세 배면 백팔십 퍼센트인데 왜 이렇게 사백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냐. 바로 세 배짜리 복리 효과 때문에 그래요. 세 배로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이걸 봐야 되겠죠. 이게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세 배로 계속 뻥튀기가 되다 보니까 수익이 굉장히 크게 발생하는 거예요. 아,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정말 잘 쓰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투자를 어떻게 그럼 해야 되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린다면, 이걸 레버리지로 복리를 좀 가져가려면 장기간 내가 오를 만한 그런 타이밍 알죠? 그런 타이밍에서 넣는 겁니다, 이 쏙스를. 왜냐면 이 쏙스가, 이 쏙스리 어, 기준으로 삼는 지수는 바로 반도체 레버리지 이놈이거든요. 쏙스라고 부르는 거, 엑스오엑스엑스. 얘가 쭉 상승하는 그런 구간에서 쏙스 대신에 얘를 산다는 거죠. 쏙스를. 그러면 엄청나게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다. 왜냐면 복리 효과로 레버리지를 가져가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이 레버리지를 한번 받은 채로, 그러니까 제가 대출을 그냥 받은 상태에서 이 대출금을 다시 또 쏙스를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 잘만 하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거의 무한에 가까운 돈을 찍어낼 수도 있다, 그 말입니다. 왜냐면 제가 신용대출을 예를 들어 일억을 빌렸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일억을 빌렸어요. 그 일억 가지고 이 쏙스를 샀어. 운 좋게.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예를 들어 세 배를 먹었다 칩시다. 그러면은 대출 영 원에서 세 배를 그냥 만들어낸 거예요. 삼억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냥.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진짜 벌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잘만 하면. 근데 제가 경험해보니까 이거 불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티큐큐큐, 티큐큐큐, 예, 이놈. 이놈도 이 큐큐큐를 세 배로 추종하는 상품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스닥 백 지수를 세 배로 추종한다. 나스닥 백 지수가 예를 들어 뭐 삼 퍼센트 올라왔다. 그러면은 티큐큐큐는 세 배인 구 퍼센트가 올라가겠죠. 이것도 엄청나죠.
예, 티큐큐큐 역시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soxl, 그러니까 soxl처럼 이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면, 장기간 내가 상승할 것 같다, 지수가 나스닥 백 지수가 장기간 상승할 것 같다, 그런 시점에 예, 얘를 투자하시면 됩니다. 얘를. 이건 근데 또 개별주가 아니기 때문에 레버리지 이티에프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 상장된 레버리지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개별주가 아니라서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또 반도체 섹터가 망하겠습니까? 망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망하지 않는 한 계속해서 기회를 준다는 점이에요. 계속해서. 제가 느끼기에는 기회를 계속해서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이용해서 수익의 기회가 항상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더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다른 종목들은 어, 부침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개별주는. 근데 지수나 반도체 섹터 이런 거는 물론 부침은 당연히 있겠지만 그게 아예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을 거란 말이죠. 다른 종목들은 예를 들어 상장 폐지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주 심한 부침을 겪을 수도 있지만, 완전히 없어질 수도 있지만, 얘네들은 없어지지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잘 공부해 두시면 굉장히 난 좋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그리고 굉장히 위험하기도 하지만 어, 반대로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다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실패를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큰 손실을 세 배로 이제 쳐맞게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큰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투자가 어, 필요하다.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